안녕하세요. 소담주택의 김지현 팀장입니다. 오늘은 오포 양벌리에 위치한 신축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총 여섯 개 동 사십팔 세대로 분양 시작했는데요. 일 층은 크기가 다양한 테라스 세대, 이, 삼 층은 기준층, 사 층은 복층 테라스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. 전용 면적은 이십이 평, 실면적은 방 세 개, 욕실 두 개, 서른한 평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. 삼십팔 평형으로 분양을 시작하였습니다. 단지 안에 경비동도 있고요. 입주민들이 쉴 수 있는 벤치하고 정자까지 꾸며져 있고요. 동간거리도 굉장히 넓게, 주차 공간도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제 뒤쪽으로 보이시겠지만 개방감이 좀 더 뛰어난 동도 있으니까요. 편안하게 구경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현장의 장점은 단지 퀄리티도 좋은데요. 초등학교, 중학교도 도보 통학이 되고요. 경기 광주역도 가깝기 때문에 자차 십 분, 버스로 십오 분 정도 잡으면 됩니다. 학군, 교통, 편의시설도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으니까요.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. 편안하게 문의 주세요. 고맙습니다.